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원장 최석훈입니다. 어, 저희가 유튜브에 질문 올리면 항상 이렇게 좀 답변을 드립니다. 제가 뭐 그 비슷한 질문 빼고 이제 처음 하시는 거 답변 드리는데, 오늘 이분이 돌출귀에 이렇게 질문하셨어요. 어, 저는 켈로이드 체질인데 수술이 가능할까요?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아서요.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. 이 켈로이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, 사실은 그 우리 그 이렇게 그 피부 타입을 보통 여섯 가지로 분리를 합니다. 이게 어, 피부 타입 뭐 예를 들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분리를 하는데, 일, 이는 백인, 삼, 사는 동양인, 오, 육은 흑인, 이렇게 보통 우리 스킨 타입을 분리를 하거든요. 어, 물론 뭐 백인들이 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일, 이 번이겠죠. 어쨌든 뭐 그렇긴 한데, 우리가 일, 이, 삼, 사 번은 사실 진짜 켈로이드가 생기는 피부는 아닙니다. 오, 육 번만 켈로이드가 생기고, 우리나라 분들이 얘기하는 켈로이드는 사실 다 비후성 반흔이죠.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, 켈로이드는 이 경계선을 넘어서 계속 부풀어서 점점점 커집니다. 우리, 우리가 보통 나이들, 그러니까 우리가 수술해서 생기는 비후성 반흔은 이 경계를 아주 많이 넘어가거나 그러지는 않죠. 그 수술한 자리를 주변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고, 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. 그래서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기는 거는 켈로이드 아니고 비후성 반흔인데, 비후성 반흔은 뭐 체질 차이도 좀 분명히 있겠죠. 어떤 분은 조금 더 생기고 이렇게 덜 생기고 이런 차이도 있지만, 그거보다 정말 중요한 거는 어느 부위를 수술했냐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비후성 반흔이 많이 생기는 부위는 대표적으로 요 앞, 여기 흉골 부위, 그 다음에 이 등 부위, 그 다음에 어, 우리가 뭐 입 주변이라든지 아니면 귀. 근데 귀도 보면은 앞쪽보다 뒤쪽이 더 많이 생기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또 다쳤을 때 이렇게 턱 경계선으로 여기랑 여기랑 흉 남는 게 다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상처가 나면 여기는 별로 안 남는데 여기는 좀 남고, 뭐 이런 차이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저희는 이제 귀 앞쪽으로 아주 적게 절개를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걱정하시면서 수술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가끔 귀 절개 크게 하신 분들 중에서 흉이 많이 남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그거는 귀 뒤쪽에 피부가 앞쪽보다는 아무래도 흉이 조금 더 많이 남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절개도 적게 하고 귀 앞쪽으로 수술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걱정하셔서 수술을 뭐 꺼려 하시거나 이럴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